걸그룹 애프터스쿨 출신 가희가 댄스 강사로 변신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댄스 아카데미 수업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영상 속 가희는 헤드셋 마이크를 착용한 채 수강생들 앞에서 직접 안무를 시연하며 열정 가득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걸그룹 애프터스쿨 출신 가희가 댄스 강사로 변신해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그의 아픈 과거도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그가 걸어온 길 또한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몽둥이, 벨트, 옷걸이 안 맞아본 게 없어요. 무대 위에서 늘 당당했던 가희의 아픈 과거. 그가 과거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했던 이야기입니다. 과거 춤만 바라보며 무작정 서울에 상경한 가희는 백업 댄서로 디제이 디오씨와 보아, 세븐 등의 무대에 섰고 이천구 년에는 걸그룹 애프터스쿨의 리더로 화려하게 데뷔했습니다. 가희는 데뷔 당시 이십팔 세로 걸그룹 역사상 가장 늦은 나이에 데뷔한 멤버였습니다. 애프터스쿨은 데뷔 이후 디바로 큰 인기를 얻었고 이에 힘입어 이천구 년 십일월에 세 번째 싱글 너 때문에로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처음으로 공중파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가희도 인기를 얻기 시작했고 그는 섹시 댄스와 넘치는 끼로 각종 예능을 휩쓸며 예능 섭외 순위 일 위로 전격 부상했습니다. 하지만 가희는 이천십이 년 팀 탈퇴 후 애프터스쿨을 그만두고 정말 철저하게 바닥을 친 적이 있다면서 생활고에 시달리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느 날부터 소속사의 지원이 완전히 끊겨 방송 출연 횟수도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회사도 나를 케어해주지 않았다고 밝혔죠. 연예인이라는 직업 특성상 수입이 일정하지 않은데 가희는 소속사에서 관리까지 못 받자 방송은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수입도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은 글과 함께 댄스 아카데미 수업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영상 속 가희는 헤드셋 마이크를 착용한 채 수강생들 앞에서 직접 안무를 시연하며 열정 가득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절친인 소유진이 이모티콘으로 댓글을 남기며 응원하자, 가희는 유진아 와야지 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가희는 이천십육 년 사업가와 결혼해 슬하에 두 아들을 두고 있습니다. 그는 결혼 후 약 오 년간 발리에서 생활하다가 귀국했고 지난해 구월 서울의 댄스 아카데미 설립하고 새로운 출발을 알리며 댄스 강사로 새로운 인생 이막을 열었습니다.